황영웅, 광주 콘서트의 환호 속에 글로벌 무대로의 발걸음을 다짐하다. 광주에서의 압도적인 성공 이후 황영웅은 세계 각국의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을 펼치는 꿈을 키우고 있다. 그는 가수 진성, 장윤정과 더불어 미국에서의 공연을 위한 자금 조달에 대한 결정을 공유했다. 이러한 결정은 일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을 불러일으켰으나 황영웅은 어떠한 외부 지원도 거절하며 오로지 자신의 실력으로 무대를 장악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황영웅은 국제음악시장 진출을 통해 전 세계의 팬들과 더 가까워지고자 하는 포부를 드러냈다. 그는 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환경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입증하고자 한다. 황영웅의 이러한 결심은 그를 지지해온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와 애정에서 비롯되었다. 국내에서 이미 최고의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한 황영웅은 그의 매력적인 보컬과 뛰어난 연주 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열정은 그를 국제 무대에서도 빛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황영웅의 음악 여정에는 끊임없는 도전과 발전이 동반되며 그의 재능과 열정은 그를 세계적인 음악 스타로 만들 가능성이 크다. 또한 황영웅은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에프에스씨 인증 종이만을 사용하는 등 환경 보호에도 기여하고 있다. 그의 진정성과 순수한 매력은 뷰티풀과 같은 브랜드로부터도 인정받으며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황영웅의 글로벌 진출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까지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